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회원님의 인생 해치지 않아요.
예, 오늘은 제가 출연한 이십사 시 헬스클럽의 포스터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실제로 촬영하고 있는데 세트장이고요. 이 방은 제가 항상 어, 많이 상주하고 있는 네, 상담실입니다. 헬스장이 굉장히 좋아요. 전 좀 어, 신식 같지 않지만 정감 가고 이런 것들이 참 처음 들어왔을 때 굉장히 기분 좋았고 미술 감독님에게 정말 무한한 감사를 전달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저는 이 세트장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실제로 운동도 여기서 많이 했어요. 제가 좋아하고 애용하는 헬스장 짐 중에 하나입니다. 주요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다이어트, 재활, 교정
Round shoulder, 거북목, 척추 측만, 좌우 불균형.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담당해서 하고 있고요. 보디빌딩 준비, 포징 보셨죠? 포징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예.
아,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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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행복해. 이쪽은 막 화가 났어. 모두 카메라, 모두 카메라. 모두 카메라 시선이요.
카메라 봅니다.
네.
제가 맡은 도현중이란 캐릭터는 어, 운동을 맹신하고 어떤 역경이 닥쳐와도 이 몸이 바뀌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극중에서 어떤 모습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지 참 궁금하시죠? 예, 저도 궁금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 방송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아, 좋아요, 예뻐요.
네, 반갑습니다. 도현중 역의 이준영 씨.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사 시 헬스클럽 도현중 역할 맡은 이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맡은 도현중이라는 역할은 보디빌딩 선수분들이 하시는 그런 운동들에 대한 지식들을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공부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벌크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두 번씩 하루에 두 타임씩 운동을 했고요. 하루에 다섯 끼씩, 그리고 중간중간 배가 좀 고파질 때 닭가슴살을 또 간식으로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촬영 끝날 때까지 유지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저희 세트장이 아무래도 헬스장이다 보니까 촬영 중간중간에도 틈틈이 운동을 하면서 쉬곤 했습니다. 이 작품 시작하기 전에는 저도 되게 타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힘드니까 하루 쉴까 라는 네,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지내왔었는데, 이번 작품이 끝나고 나서 아, 그래도 결과론적으로는 내가 행복해하고 웃고 있을 거다라는 걸 믿고 운동을 하는 걸 조금 더 덜 두려워하게 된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했던 헬스랑은 결이 굉장히 다른 느낌이어서 실제로 이 자, 이번 작품 준비하면서 운동을 해봤을 때 보디빌딩 선수분들이 얼마나 대단하고 치열하게 살고 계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앞선 두 작품보다는 어, 이 친구가 생각보다 재밌는 친구구나, 제법 코미디를 할 줄 아는 친구구나 라는 모습들이 잘 담겨졌다고 감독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무래도 네, 그 부분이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배우 이준영.
예, 감사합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굿바이.
제가 맡은 도현중이라는 인물은요, 모든 회원님들에게 항상 빠짐없이 하는 이야기가 운동은 인생의 가장 필요한 부분이며 동반자다 라는 메시지를 늘 각인시켜주는 인물입니다. 에피소드가 저희가 다 같이 이제 모여서 식단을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원래 다른 현장 같으면은 맛있는 음식이나 아니면 배달을 시켜 먹거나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참 많은데, 저희 작품은 정말 특별하게 모든 배우들이 손수 싸온 <laughs> 정말 그 도시락을 함께 먹었고, 마지막 촬영 날에는 저희가 다 같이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음. 음. 아, 맞아.
정말 맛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 인생에서 먹었던 라면 중에 제일 맛있었던 라면이 네, 케이비에스 대기실에서 끓여 먹었던 다섯 명이서 라면을 열세 봉지인가 먹었을 거예요.
<laughs> 맞아. 그리고 밥까지 말아 먹었어요.
네, 라죽까지 해서 정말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한 번이라도 웃으면 저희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희 작품 보시면서 네, 소소하게 웃음도 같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자, 케이비에스 이티비 수목 드라마 이십사 시 헬스클럽 꼭 보시는 겁니다. 약속 도장! 올콕 올해 꼭. 네, 감사하게도 오늘 이 하루가 잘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제작 발표회부터 이제 여러 매체들 인터뷰까지 이렇게 잘 마무리했는데, 이십사 시 헬스클럽은 몸의 근육뿐만이 아니라 이 마음의 근육, 또 인생 살아가는데 힘든 부분들을 치유해주고 안아주는 그런 따뜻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저의 많은 걸 내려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모습 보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잘 지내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굿바이.